자동차 섀시 정비 실습 삼 주차 일 강 수업을 담당할 고홍국 교수입니다. 어, 목차는 어, 교과목 학습 개요, 교과목 주요 학습 목표, 교과목 주요 학습 내용으로 이루어집니다. 교과목 학습 개요는 어, 여러분들이 학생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교과목 학습 목표입니다. 어, 제동장치입니다. 지난 차시에서 이번 차시에도 어, 제동장치에 대해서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이번 시간에는 어, 점검하고 조정, 그 다음에 수리, 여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어, 브레이크 슈입니다. 브레이크 슈 또는 브레이크 라이닝인데요. 음, 자, 브레이크 슈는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레이크 슈는 일반적으로 T자형 단면에 강판으로 라이닝을 부착하는 어, 부분인 테이블과 브레이크 슈가 드럼에 압착될 때 슈의, 슈의 곡률이 변형되지 않도록 강성을 증대시키는 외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 슈의 재질은 소형차에는 어, 강판이 사용되고 있고 대형차에서는 주철, 가단철이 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슈가 드럼에 접촉되는 부분에 마찰력을 크게 하기 위한 브레이크 라이닝이 접착제나 리벳에 의해서 부착되어 있습니다. 아까 어, 테이블 여기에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라이닝이. 그래서 어, 접착제라든가 리벳 이렇게 해서 어, 고정을 시킵니다. 브레이크 라이닝은 음, 자, 브레이크 라이닝입니다. 라이닝은 브레이크가 작동할 때 실실린더가 라이닝을 밀면 브레이크 드럼과 직접 접촉하여 바퀴의 회전을 멈추게 하는 역할을 하고, 이때 운동에너지가 열에너지로 바뀌면서 열이 발생합니다. 어, 그럼으로써 열이 발생되면서 어, 제동이 생기겠죠. 그래서 차량이 어, 멈추게 어, 되게 합니다. 멈추게 하든가 아니면 차량을 음, 고정, 음, 못 움직이게, 움직이지 않게끔 잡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자, 브레이크 라이닝은 소모품으로서 브레이크 드럼과 한 줄을 이루어 제동력을 발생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라이닝은 적당한 마찰 계수로 내마모성과 내페이드성, 열이 쌓이면 안 되겠죠. 페이드라는 얘기는, 내페이드는 열이 잘 안 쌓이는 응? 드럼을 손상시키거나 마모시키지 않는 성질이 우수해야 하며 고열에 견디고, 자, 우리가 어, 여름철 같은 데 생각해보면 계속 반복적으로 우리가 브레이크를 계속 밟잖아요. 그러니까 이 열에 잘 견뎌야 됩니다. 그 다음 온도의 변화나 물 등에, 우리가 주행하다 보면 비 오는 날 같은 경우도 물이 또 드럼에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물 등에 의해서 마찰 계수의 변화가 아, 적어야 한다. 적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이 어, 필요한 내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구조가 이렇게 됩니다. 자, 이 테이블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어, 지금 라이닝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죠. 이렇게 라이닝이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라이닝. 그래서 이게 어, 그 라이닝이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이 쇠를, 이 쇠 부분을 슈라 그럽니다. 이, 이 쇠 부분, 이 쇠 부분, 이, 이 부분을 슈라 그럽니다. 슈. 그래서 요것이 어, 실 실린더입니다. 실 실린더. 그래서 어, 이 내가 브레이크를 이 뒤에 브레이크의 오일이 이렇게 들어와요. 이 뒤로 이렇게 진입이 되면 이게 벌어집니다. 양옆으로 이렇게 오일에 오일의 압력에 의해서 여기서 이렇게 벌어지면 라이닝이 이쪽으로 확장이 되겠죠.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 이렇게 확장이 되면 이 바깥에 뭐가 있냐면 이 바깥에는 드럼이, 음, 이 드럼이 이 바깥에는 라이닝 바깥에 이렇게 드럼이 쭉 감싸고 있습니다. 감싸고 그래서 어, 제동이 되게끔 되는 구조입니다. 자, 요겁니다. 요거 요거 라이닝이라 그러죠. 전체를 어, 요 전체를 라이닝이라고 하는데, 어, 요건 좀 전에 얘기했죠. 요걸 라이닝 이 전 원래는 그냥 이렇게 어, 이거 전체를 그냥 라이닝 그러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 라이닝은 수시로 점검하여 마모 및 균열 상태 등을 점검해야 한다. 마모 한계를 넘는 경우 주행 중 또는 제동 중에 스크래치음이 끼익 소리 나고 이런 소리가 납니다. 스크래치음이 발생하므로 주행 중 스슥거리며 소리가 날 경우 반드시 라이닝을 점검해야 한다. 어쨌든 이런 슥슥 소리, 막 끼익 소리가 뭐 이게 쇠소리가 나거나 그러면 점검을 해와야 됩니다. 그 자동 조정 장치입니다. 자동 조정 장치. 브레이크 라이닝이 마모되면 브레이크 슈와 브레이크 드럼 사이에 간극이 커지기 때문에 제동 효과가 떨어진다.
따라서 일정 기간이 경과되면 드럼 간극을 조정해야 하기 때문에 이에 따른 작업을 생략하고 브레이크 슈와 브레이크 드럼 사이에 간극을 항상 적절한 상태로 유지되도록 하는 것을 자동 조정 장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뭐냐면 내가 주행 중에 하다 보면 이 라이닝이, 이 바깥에 있는 이 라이닝이 드럼하고 닿다 보니까 마모가 되겠죠. 마모가 되면 간극이 커진다고요. 그걸 일일이 사람이 조정하는 것보다는 자동 조정 장치가 있으면 어, 직접 조정 장치를 할 필요 없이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운전자가 그냥 편하겠죠. 정비할 필요가 없이 그냥 자동으로 해주기 때문에 그런 걸 자동 조정 장치라고 합니다. 자, 그다음 리턴 스프링입니다. 브레이크 페달을 놓으면 마스터 실린더 내의 유압이 저하됨과 동시에 실실린더의 유압이 저하된다. 이때 리턴 스프링의 장력에 의해서 브레이크 슈가 본래 위치로 리턴되므로 제동작용이 해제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압으로 우리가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면 마스터 유압이 발생돼 그 압의 힘에 의해서 브레이크가 라이닝 쪽으로 전달되죠. 근데 그래서 그 안에 보면 드럼에 보면 스프링이 있는데 스프링을 늘어납니다. 쭉 늘어났다가 스프링 늘어져 있는데 내가 브레이크 페달 놓으면 유압이 해제가 됩니다. 그러면 그 스프링의 장력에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이게 리턴 스프링이 하는 역할입니다. 자, 그다음 드럼의 편마멸 점검이 있습니다. 어? 브레이크 드럼은 라이닝과 접촉면의 손상, 긁힘, 편마멸, 특히 홈 모양의 마멸 턱이 생긴 마멸 및 균열의 유무에 대하여 점검해야 합니다. 턱이 생긴 마멸이나 홈 모양의 마멸 등은 육안으로 점검할 수 있으나 내면의 편마모는 전용 게이지로 측정을 해야 됩니다. 전용 게이지는 게이지 바를 중심으로 같은 치수로 센티당에 표시되고 있고 arm은 오 밀리미터씩 움직이게 되어 있, 있습니다. 오 밀리미터 이하의 움직임은 다이얼 게이지에서 읽습니다. 예를 들면 내경이 어, 십팔 점 이 센티미터인 드럼 내경의 편마면을 측정하려면 arm을 똑같이 이분의 일, 구 센티미터 위치에 각각 고정하고 센터를 중심으로 하여 고정 어, 스핀들을 드럼 내경에 먼저 밀착시킨 후 스핀들을 눌러 드럼 내경에 접촉시킨 후 드럼 전반에 대해 측정한다. 측정값에서 영 점 이 밀리미터를 뺀 값이 측정 한계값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 점 일을 빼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가운데를 해서 확인해야 되는데, 어, 이렇게 재지만 실제로는 그냥 드럼 내경에 그 내경을, 내경을 버니어 캘리퍼스 큰 걸로 해서 재서, 음, 그 내경 그 두께로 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이거는 가운데에서 다이얼기 돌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게. 아, 드럼 브레이크의 수리하는 방법이 수리. 어, 수리는 어떻게 하느냐? 먼저 드럼 선반의 중심에 드럼을 설치하여 드럼의 중심을 낸다. 중심을 내, 드럼의 중심을. 일 회의 절장량은 영 점 삼에서 영 점 사 밀리미터 정도로 한다. 연삭량은 마모된 부분이 전 둘레에 걸쳐 없어질 때까지. 그 아까 이제 테이프, 그 턱이라든가 홈이 이런 게 생기면 안 되겠죠. 평면하게 음, 음, 없어져야 되겠죠. 음. 연삭 후에 드럼 내경이 마모 한도를 넘을 경우는 드럼을 교환하라. 어쨌든 한도 값, 한도 값이 있는데 그 한도를 넘으면 드럼을 전체 교환하시면 됩니다. 연삭이 끝나면 드럼의 원호와 브레이크 라이닝의 접촉이 잘 되는지를 확인한다. 드럼의 마모 한도는 소형차의 경우는 이 밀리미터고, 자, 이 밀리미터입니다. 이 밀리미터. 대형차는 삼 밀리미터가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넘으면 이것도 마찬가지. 한 개 넘으면, 음, 드럼을 교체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여기는 지금 빠져있죠. 드럼을 수리하기 전에 반드시 그 안에, 어, 뺄 때 석면가루가 많이 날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느 정도, 어, 청소를, 어, 안에를, 어, 닦고, 그래서 석면이, 어, 우리, 어, 몸쪽으로, 어, 흡입되는 것을, 어, 좀 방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브레이크 부스터 수리입니다. 브레이크 부스터. 자, 부스터라고 해서 여러분들 이건 뭐 어디 있는 거냐면 운전석에 뭐 마스터 실린더 앞에 있는 그걸 갖다 부스터라고 합니다. 그 운전석에 엔진룸을, 어, 열면 후드를, 우리 본넷이라고 그러는데, 본넷을 열고 딱 보면 앞에 뭐 오른쪽이 될 수 있고 대부분 오른쪽이 좀 많은데, 뭐 물론 후드를 열고 봤을 때 오른쪽이죠. 운전석 쪽에가, 그러니까 간단하게 그러니까 운전석 쪽 맞은편에가 그 브레이크 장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검은색 그렇게 돼 있어서 그 검은색 둥그런 게 통 하나 같은 게 있습니다. 그게 부스터라고 합니다. 이거 하나 수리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 일단 점검을 해야 되겠죠. 수리하려면 얘가, 어, 부스터가 정상인지 아닌지를, 어, 점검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점화 스위치를 off, 어, 전원 전기를 끕니다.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를 탈거한 후 배터리를 탈거한다. Air cooling assembly를 탈거한다. 이씨엠을 탈거한다.
그 다음에 브레이크, 어, 아, 요거는 지금 이씨엠이 왜 있냐면, 어, 요 케이 쓰리입니다. 케이 쓰리 있는데 기준에 이씨엠이 요거 앞에 마스터 실린더 요거 떼기 위해서는 이씨엠을 먼저 탈거를 해야 공간이 나옵니다. 제어 공간이. 그래서 모든 차종이 다 기준이 아니고요. 어, 케이 쓰리를 기준해서 이걸, 어, 한 겁니다. 브레이크액 레벨 센서 커넥터를 탈거한다. 지금 여기 원 안에 있는 요거, 요거죠. 요거, 요거. 레벨 센서 브레이크. 고정 클립을 제거하고 브레이크 부스터의 어, 진공 호스를 탈거한다. 진공 호스 여기 있습니다. 진공 호스. 그 다음에 아, 마스터 실린더의 고정 너트를 풀어서 여기 보면 너트가 여기 두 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쪽에 하고 반대, 이쪽 반대쪽에도 있겠죠. 그래서 두 개의 너트를 풀으면 이렇게 마스터 실린더가 탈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탈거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어, 마스터 실린더 이거 뭐냐, 유니언 너트도 여기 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 풀을 때 브레이크 오일이 새지 않도록, 아, 조심해야 됩니다. 밑에, 이 밑에다가 헝겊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오일을 받을 수 있는, 바닥에 그냥 떨어지지 않게 뭔가 천이라든가 헝겊 이런 걸 놔서, 어, 오일을 받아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snap-pin과 clevis pin을 탈거. 자, 이거는 운전석에서 온 겁니다. 지금 운전석에. 아까 지금 조금 전까지는 엔진룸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건, 이건 운전석에 밑에 발판이에요. 우리 바, 바닥 있는 쪽입니다. 바닥. 이게. 그래서 이게 브레이크 페달 이렇게 찍은 사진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네 개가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부속 고정 너트들이. 그 다음 snap-pin. 요 클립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여기. 여기 있습니다. 요거 snap-pin을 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부속 고정 너트를 이렇게 풀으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 두 개, 반대편에 두 개, 네 개를 풀면, 그래서 어, 스냅 부스터 고정 너트를 풀고 브레이크 부스터를 탈거한다. 그래서 요거 탈거하고 이거 탈거했기 때문에 저 안에서 잡아당기면, 바깥에서 잡아당기면 운전석 쪽에서, 이거 운전 쪽에서 잡아다닙니다. 운전 쪽에서, 운전석 쪽에서 부스터를 탈거하면 됩니다. 어, 뭐 장착은 뭐 탈거 역순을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마스터 실린더 이제 분해 및 수리가 있습니다. 어, 배터리와, 이것도 마찬가지 케이 쓰리이기 때문에 배터리와 이씨엠을 탈거해야 됩니다. 이씨엠. 우리가 옛날에는 이씨유라고 그랬는데 요즘은 이씨엠 어, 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브레이크액 레벨 센서 커넥터를 탈거합니다. 여기 브레이크 레벨 센서 여기. 그 다음에 reservoir cap을 탈거하고 세척기를 사용한 reservoir tank 내에서 브레이크액을 빼냅니다. 어, 브레이크액을 reservoir, reservoir cap은 이겁니다. 이 reservoir cap은 이거 위에 맨 위에 뚜껑. 그래서 브레이크액을 빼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브레이크, 자, flare nut를 풀고, flare nut는 이거, 어, flare nut는 이겁니다. Flare nut를 풀고 마스터 실린더에서 튜브를 탈거한다. 이 튜브. 마스터 실린더 고정 너트를 탈거한, 고정 너트 여기 있죠. 이렇게 고정 너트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에 반대편에 이렇게 있겠죠. 어. 고정 너트를 탈거한 후에 마스터 실린더를 탈거한다. 자, 이제 분해된 모습입니다. 분해하는 것. 자, 마스터 실린더를 이제, 어, 탈거를 했으면 이제 먼저 체결 스크류를 탈거한 후, 체결 스크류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요거 체결 스크류 요 안에 어, 어, 돌아가 나사와 뭐 나사로 돼 있어요. 탈거는 마스터 실린더에서 reservoir를 탈거한다. 여기, 여기 있죠, 이거. 어? 이제 이렇게 탈거합니다. 그 다음에 snap ring plier로, 어, snap ring plier로 이렇게 해서 snap ring retainer ring을 탈거, retainer 그거 벌려주면 이게 벌, 이게 벌어져서 안 빠지니까 이거 snap ring 구멍이 있거든요, 이 두 개. 이걸 오므려면 아, 이게 snap ring 이렇게 빠집니다. 어? Snap ring 빠진다는 거. 요게 이제 어, 이렇게 돼 있고요. 마스터 실린더 요겁니다. 요거 마스터 실린더고, 요거 reservoir tank고요. Reservoir. 자, 그 다음에 어, 요거 마스터 이렇게 reservoir tank를 빼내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 지금 여기서 snap retainer ring 탈거했잖아요. Snap ring으로 retainer ring을 탈거했는데 이걸 링을 탈거 안 하면 얘가 빠지지를, 얘가 이걸 뺀 다음에 얘를 빼고 그 다음에 어, 실린더 핀이라는 게 있어요. 일 차 컵, 이 차 컵을 막 잡아주는 요 핀을 빼야 일로 쭉 이쪽으로 어, 지금 다 빠집니다. 일 차 컵, 이 차 컵이 이쪽으로 다 빠져나와요. 근데 요걸 안 빼면 빠오질 않습니다. 그리고 꼭 이걸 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실린더 핀을 탈거한 후 일 차 피스톤 assembly를 탈거하면 전체가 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스크류 드라이버로 이 차 피스톤을 밀면서 실린더 핀을 탈거한 후 이 차 피스톤 assembly를 탈거한다. 그래서 어쨌든 어, 일 차, 이 차 핀이, 어, 스핀, 실린더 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탈거한다. 장착은 탈거에 뭐 역순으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기 빼기 작업입니다. 그래서 air bleeding이라고 하는데, 유압계통의 교환 및, 그러니까 브레이크, 유압계통, 브레이크 계통의 교환 및 수리 작업 후에는 반드시 공기 빼기 작업을 실시해야 하며, 회로 내에 공기가 잔존하게 되면 제동 성능에 지장을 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주의해서 작업해야 합니다. 그래서 요거 할 때는 반드시 어, 우리가 브레이크 계통 교환, 그러니까 마스터 실린더를 교환을 하든 브레이크 파이프를 교환하든 아니면 reservoir를 교환하든 어쨌든 브레이크 관련된 걸 교환할 때는 반드시 공기 빼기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이거 하는 방법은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브레이크액이 흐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어, 마스터 실린더 밑에, 아까도 제가 얘기했죠? 어, 할 때 작업하기 전에 천을 깔개를 깔고 작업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브레이크액이 차량 또는 신체에 접촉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접촉된 경우 즉시 닦아내야 됩니다. 자, 몸에 닿는 거는 뭐 그래도 저건데요. 이 차체에 닿으면, 이 차체, 브레이크액이 차량에, 차량을 여기에 닿으면 부식을 시킵니다. 이 도장 부분을 다 부식을 시켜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목욕탕 가서 한참 앉아 있으면 물에다가 한참 손을, 손이나 발 이렇게 한참 담그고 있으면 꺼내보면 어떻게 돼요? 다 부풀어 있죠, 손이. 발이, 발이나 이런 게. 그런 식으로 브레이크액이 떨어져 있는데 그걸 안 닦아, 바로 안 닦으면 한참 놔두면 그 도장 부분이 그렇게 우리 몸에 손가락에 붙듯이 물속에 한참 있어 불어 터지듯이 도장이 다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떨어지면 바로 닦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reservoir cap을 열기 전 반드시 reservoir 및 reservoir cap 주위에 이물질을 제거해야 됩니다. 아까 어, reservoir 위에, reservoir 탱크 위에 보면 캡이 있었잖아요. 그 부위에 어, 열다 보면 이물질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안에 브레이크 쪽에 이물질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하기 전에 이물질을 제거해야 됩니다. 브레이크액은 먼지나 기타 이물질로 오염되지 않고 깨끗하게 밀봉된 제품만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오염이 되거나 그러면 안 되고요. 또 브레이크액은 물에, 수분에 상당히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분, 습기를 있는 데에 보관하면 안 되겠습니다. 꼭 반드시 밀봉해서 보관해야 됩니다. 자, 마스터 실린더 reservoir에 브레이크액을 연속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장치를 연결하거나 작업 중 reservoir 탱크의 맥시멈 라인까지 브레이크액을 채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에어빼기 작업을 하려면 마스터 실린더 그 위에 있는 reservoir 탱크에 브레이크 오일이 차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요즘들은 자동으로 돼 있어서 에어로 해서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어, 수동으로 하는 경우에, 수동으로 하는 경우는 이렇게, 어, reservoir, 어, 탱크 막에 음, 캡을 열고 거기에 맥시멈까지, 꼭대기까지 맥시멈 되어 있는 그 라인까지 브레이크를 채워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옛날 방식입니다. 옛날 방식. 이 인 일 조로 해야 됩니다. 보조자, 보조자 한 사람은 브레이크 부스터 내에 잔압을 제거하기 위해서 시동을 끄고 브레이크 페달을, 어, 수차례 반복해서 펌핑한 다음 페달을 밟은 상태로 유지한다. 이건 뭐냐면 한 사람 운전석에 타갖고요, 브레이크 페달을 계속 밟습니다. 밟으면 어떻게 되죠? 여러 번 밟으면 나중에 뻑뻑해져요. 그러면 뻑뻑해지면 그다음 밟은 상태로 가만히 있습니다. 그러면, 어, 반대 바깥에 있는 한 사람이, 어, 여기 에어 공기 빼기 나사가 있어요. 그걸 풀르면 브레이크 오일이 이렇게 쭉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는데 거품이 라인을 투명 호스로 보면 라인이 거품이 보여요. 근데 이 거품이 계속 나오면 계속 이렇게 반복하면 되고, 쭉 했는데 거품이 안 나오고 그냥 브레이크 액만 쭉 나온다. 그러면 에어 빼기 작업은 그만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인 일 조로 해서 이걸 그 대신 이거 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어, 두 사람 호흡이 맞아야 됩니다. 브레이크 페달, 내가 에어 빼기 작업인데 브레이크 페달 놓으면 안 됩니다. 계속 쭉 밟고 있다가 내가 여기는 공기 breather, 공기 빼기 나사 얘를 잠근 상, 잠근 다음, 잠그면 그때 다시 브레이크 페달 놓고 여러 번, 다시 브레이크 페달을 여러 번 밟습니다. 그럼 또 뻑뻑해져요. 그럼 그때 또 다시 누르고 있으면 여기 바깥에 있는 분이 다시 공기 breather 이걸 나사를 또 빼요. 풀러. 그럼 오일이 쭉 나옵니다. 그럼 운전석 쪽에 있는, 어, 브레이크 페달은 뻑뻑 위에 있던 것이 쭉 내려가요. 브레이크 오일이 나오면 그 나온 만큼 브레이크 페달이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다시 여기 잠그고, 그 다음에 운전석에 있는 사람 다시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면 됩니다. 이 작업을 반복하면 됩니다. 자, 보조자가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있는 상태에서 breather 스크류, 여기 있으면 요거 스크류, 요거, 요거 공기 빼기 나사 그냥 뭐, 뭐 이렇게 해놨는데 공, breather 스크류라고 합니다. 어, breather 스크류에 투명한 호스를 연결한 다음 breather 스크류 잠시 풀어 공기 빼기를 제거한 뒤 재빨리 다시 조인다. 그래서 이렇게 이 인 일 조에서 계속 반복해서 하면 됩니다. 조금 전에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그 다음에 그 라인에, 이 투명 호스 이 라인에 공기가, 어, 기포가 완전히 제거될 때까지 이 절차를 반복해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공기 빼기 어, 작업은 리어 우측, 리어 우측이니까 어떻게 돼요? 운전석에서 봤을 땐 리어 우측이니까 뒤쪽이겠죠? 음, 뒤쪽, 우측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프론트 좌측, 운전석 쪽이 되겠죠. 프론트 좌측. 그 다음에 리어 좌측, 운전석 뒤쪽, 프론트 우측. 서로, 그러니까 차가 이렇게 있으면 차가 이렇게, 차가 이렇게 세워져 있으면 이 순서대로 하라는 얘기죠. 이렇게. 어? 여기가 일 번, 여기 이 번, 여기 삼 번, 여기 사 번. 이런 순서로 됩니다. 운전석이 여기입니다. 운전석은 여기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어, 공기 빼기 작업이 완료되면 reservoir 표시에, 표면에 표시된 max line까지 브레이크액을 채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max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max까지. 그 다음에 브레이크액을 부족하면 이렇게, 어, 채우면 됩니다. 그다음 브레이크 완전 충전된 거고요. 그 다음 브레이크액 교환 후 약 이 년 또는 어, 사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한 경우 브레이크액의 오염 상태 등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브레이크액 교환 시기나 오일량은 해당 차량의 어, 정비 시점을 참고로 해서 어, 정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브레이크 어, 교환 마스터 실린더를 탈거하고 그 다음에 어, 다시 조립해서 브레이크 채우는 방법까지, 그 다음에 에어 빼기 하는 방법까지 배워봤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